저 앞에 차도 대져 있네. <laughs> 겸이당.
초록색으로만 들어가면 이, 이득인데.
초록초록. 아까 오네.
어, 왼쪽, 왼쪽. 그래, 거기 왼쪽. 좀 더 아래, 거기. 아니야, 아니야. 좀 오른쪽. 어, 그쯤. 풀어봐, 좀. 안 보이잖아, 좀. 저기 뛰잖아, 저기 밀밭을 가로지르는.
뭐야. 빛 때문에 안 보인다.
줌 풀어봐. 아,
뭐, 나 어떻게 봤냐? 아, 봐야 봐야, 임마. 너 어떻게 봤어? 아씨, 또 밑이네.
일곱 명 남았어.
아, 삼, 일, 이.
근데 너 걔 볼 시간이 없어, 임마.
얘 안 닦으면 못 가는데, 근데.
차 탔잖아, 쟤. 차 탔어. 그냥 달려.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, 너. 저 건물마다 있네.
흥미래. 구상은 존나 많아서 좀 천천히 가도 되거든요, 저.
야, 왼쪽 건물에도 있다.
네. 미친놈아, 너 스나전을 할 때가 아니야, 지금.
일단 들어와서 숨어. 그런 데 숨어. 엎드려. 왼쪽 집에서 내려오는 거 보고. 집에서 내려올 거거든, 저거?
네. 걸치네, 한번. 아, 다음 장이랑 가깝긴 한데.
저 앞 문에 있겠다. <laughs> 저 문 앞 문, 저 쪽방에.
네, 아까 저기서 계속
<laughs>
아, 근데 이 문제가 지금,
어, 기어서 갈 수 있나?
오, 제 둘을 닦았네. 음, 순식간에 기어서 갈 수는 있어요. 근데 저기 달려오는 애들한테 들키니까 문제죠. 아, 그냥 개기다가 자기장 싸움이나 할까. 자기장 겉을, 겉을 핥는 나는 바야바. <laughs>
아직도 있어, 저게?
차 있고. 나본 거니? 저 있네.
야, 저 돌 뒤에 있네. 차 옆에 있는 차. 불타는 차 옆에 돌. 아니, 그거 말고.
아, 기절하다.
돌, 돌. 돌 안에 있어.
여기 있네요. 근데 이거 총소리 내면 쟤네가 볼 거거든요? 옆에 있던 애들.
어, 볼- 그냥 있어, 가만히. 둘이 알아서 싸울 거야. 어차피 자기장 잠기잖아. 좀 더 들어가야 돼.
얘네 지금 안에는 아니고 밖에, 예, 밖에 나오고.
쟤네 지금 나와 있어, 밖에. 밖에 나와 있어. 쟤네 둘둘이네, 그러면.
둘둘 하나네요. 둘둘 하나. 아, 저 있다. 볼까요?
둘이야, 둘. 하나야?
하나인데요? 예? 하나네.
앞에 더, 나무. 그쪽. 둘이야, 일 대일. 그 나무 있는 데였거든?
일 대일이다.
저기 있잖아.
저 있다. 잘 가.
나이스.
잘 가시고. 어.
<laughs>
<laughs> 아이씨.
야, 나 시작하자마자